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디 이쪽이요? 안녕하세요, 이모. 우리 여기 평창에서 왔습니다. 한번 많은 관심 좀 부탁드려요. 삼월 구일 패럴림픽 장애인 그거 이제 하고 있어요. 한번 좀 읽어주고 많은 관심 좀 부탁드려요.
예? 뭐 그냥
나 잘한다. 예, 장애인 그 올림픽 있잖아요. 패럴림픽 이제 동계. 우리가 이제 얼마도 안 남았고 한번 많은 관심 좀 부탁드려요. 많이 준비하느라 여기까지 우리 강원도에서 뭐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거 하나 홍보하러 부탁드리겠습니다.
힘내. 힘내라.
한울.
힘내라.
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?
아, 몰라요. 나 기분 안 좋아.
뭐 우울한 일 있어요?
네.
왜 이렇게 우울해요?
아니에요, 아무것도. 아니야. 기분 최고.
장애인 올림픽이 열리는 걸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?
몰랐어요. 이게 그냥 올림픽하고는 이게 장애인들도 하는 거 알았는데요. 처음 알았어요.
장애인 패럴림픽 홍보하러 왔거든요.
네.
그런 모습 보니까 느낌이 어떠세요?
어, 뭐 그렇게 장애인 분이신지도 모르셨고 그냥 일반인 분이신 줄 알았고요. 즐겁게 저희한테 나눠주시는 모습 보니까 저도 이제 가, 덩달아 기분도 좋고 네, 그랬습니다. <laughs>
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? 계속 섭섭한 일이 계속 있을 텐데.
네.
앞으로 계속 해야 되잖아요.
그래도 안 받아줘도 그냥 열심히 해야죠.
평창!
화이팅! 장애인 올림픽 화이팅!
좋아, 좋아, 좋아.